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세미입니다. 이번에 우한 폐렴 때문에 많이들 걱정되시죠? 예, 저도 설 명절 밑에 독감이 걸려가지고 입원까지 하고 꽤 먹었어요. 여러분들 어, 정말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네, 손 자주 씻으시고, 예, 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곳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다들 예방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어, 부산 북구 어, 덕천동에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해서 한번 제가 거기를 찾아가 봤습니다. 어, 북구에서는 어떻게 보면 참 오랜만에 아파트를 분양한다는 소식이에요. 음, 어, 어디냐 하면 덕천동 이오구 다시 일 번지 그 일대에 지어지는 어, 덕천 포레나 아파트예요. 여기는 덕천 시영 아파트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덕천 시영 아파트, 저 덕천 이 다시 일 재건축 정비구역이잖아요. 네, 거기를 어, 정비구역에서 짓는 어, 재건축 단지 아파트입니다. 어, 이곳은 지난 그 지난 저기 시영 아파트가 최고 높이가 오 층이었잖아요. 그 아파트랑 그리고 그 주위에 대한항공 사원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 아파트를 허물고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규모의 육백육십, 육백삼십육 세대 아파트를 이제 새로 하나 건설해서 짓는다고 합니다. 어, 이 중에서 백구십사 가구를 이번에 일반 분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대요. 네. 어, 일단 여기는 일단은 지하철역이 아주 아주 가까워요. 지하철 삼 호선 숙덕역이 바로 아, 앞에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덕천 아이씨를 통해서 남해 고속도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김해 양산, 그리고 사하구 뭐 다대포 하단까지 있는 그런 강변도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교통은 뭐 사통팔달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하철 이, 삼 호선 한성역이 이렇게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뭐 그야말로 교통편은 아주 우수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평지에 지어지는 역세권 브랜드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인프라까지 상당히 잘 갖추어져 있어서 수요층이 아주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향후 이곳은 덕천 이 다시 이 재건축, 그리고 덕천 삼 구역까지 재건축을 하면은 약 한 천팔백에서 한 천구백까지의 대단지 어, 아파트가 지어진다고 해요. 그러면 그 라인 자체가 하나 라인이 될 것 같아요. 하나 건설 라인이 될 것 같아요. 포레나 라인. 그죠? 그렇게 되면은, 어, 덕천동에서는 아마 대장주 아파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주목하시고 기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도 그럴 것이 여기는 어, 김해 양산과 굉장히 가까워요. 그러니까 김해 양산으로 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김해 양산도 물론 좋지만 그래도 김해 양산보다는 인부산, 네, 부산이잖아요. 부산에서 주거를 하시고 직장은 뭐 양산이나 김해로 가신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교통편이 아주 좋으니까. 뭐 지하철도 양산까지 들어가잖아요. 음, 그래서 덕천 여기는 정말 교통편은 정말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들 뭐 포레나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또 이게 뭐지 싶어서 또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이거는 포레나가 연결을 뜻한대요. 연결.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영어도 아니고 스페인어도 아니고 뭐 이태리어도 아니고 어떤, 어떤 나라였냐면 스웨덴. 음, 스웨덴 말이래요. 이게 포레나가. 예, 그래서 연결을 뜻하는데 아마 하나에서 사람과 주거 공간을 이어주는 그런 연결, 어, 그런 친화적, 아주 인간적이고 친화적인 그런 연결을 뜻하는 의미에서 아마 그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네. 어, 브랜드명이 꽤 어, 휴머니티하죠. 사람과 주거를 이어준다는 그런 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이번에는 그 청약 시스템이 많이 변경된 거 아시죠? 예. 예전에는 한국금융결제원에서 이게 아파트 투를 들어갔어요. 아파트 투에서 우리가 청약을 다 했는데 이제 이제는 아파트 투 할 수 없어요. 없고 어, 한국감정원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청약홈이라는 시스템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제는 청약홈을 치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청약을 하시면 되는데 어, 아직까지는 그게 완성이 되질 않았나 봐요. 그래서 일월 달에도 분양을 하지 않은 이유가 그런 이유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뭐 이렇게 보면 청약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조건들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게 이번에는 어 뭐 가점이라든지 세대수라든지 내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 청약홈에서는 정확하게 걸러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부적격자 이런 거는 그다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주 뭐 이제 시스템이 체계화되어 가지고 그렇게 변경이 돼서 이제 청약을 한다고 실시를 한다고 하니까 예, 그런 면에서는 아주 좋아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조금 더 기다리시면 아마 뭐 서버 뭐 변경 이런 게 완공이 되면은 곧 이제 분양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한 이월 중순 이후는 아마 여기도 덕천 포레나도 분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어 조금 발빠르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분양 일정이라든지 어 세부적인 뭐 타입이라든지 예, 그런 평면도라든지 그런 내용들은 한 번 더 제가 어 오픈을 하게 되면 네, 어, 내용을 숙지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우신데 어디 다니지 마시고 어, 따뜻한 곳에서 제 영상 보시고 네, 어, 분양권에 대해서 많은 공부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어, 궁금한 게 있다든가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제 번호 나가죠. 꼭 눌러주시고요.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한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에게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